안녕하세요. 한강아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아, 오늘 제가 선생님 찾아뵌 이유는 제가 이제 선생님 띠별 운세를 이제 편집하다 보니까 그 중에 이 연애운이랑 결혼운에 대해서 썩 좋게 나오는 띠들이 없더라고요, 올해. 어, 그래서 이걸 선생님하고 좀 심층적으로 좀 다뤄봐야겠다.
음.
예, 그래서 오늘 얘기를 나눴으면 합니다.
아, 네, 피디님 정말 딱 잘 보셨네요.
네.
맞아요. 올해 지금 딱 선녀바람이 불었어요. 어, 그러다 보니 남녀 간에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보여질 거예요.
어, 선생님, 근데 선녀바람이라는 게 뭔가요?
선녀바람은 말 그대로 그거예요. 남녀 간의 그런 이제 인연의 짝. 선녀님께서, 선, 신령님이죠. 신령님께서 우리 인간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 있는 배우자, 나의 뭐 연인, 인간사에다가 알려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걸 모든 사람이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그쵸?
네.
무당인 저야 어떤 신령님의 어떤 기운을 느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것도 그거예요.
음.
모든 사람이 다 느끼진 않을 거예요. 지금 내 짝이 없는 사람도 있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아무 문제 없는 사람은 상관이 없어요.
네. 네. 어.
하지만 뭔가 지금 들쑥들쑥해, 그러니까 들썩거린다는 거죠. 내 짝이, 내 배우자가 뭐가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는 지금 내 배우자 짝이 내 짝을 한번 돌아보라는 얘기예요.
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나하고의 안 맞을 수도 있고 언젠가는 이제 이 관계가 틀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이, 이 선녀님들이 알려주신다는 그런 얘기이신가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게 또 본인들이 또 우리가 조상가물이 있다 그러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또 그런 걸 또 더 잘 느끼죠.
아, 근데 선생님 죄송한데 또 조상가물이라는 건 또 뭘까?
음.
이 영상은 이제 접하시는 분들이 좀 생소한 그런 말들도 많잖아요. 저희가 이제 뭐 점집이라든가 다녀보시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찾아뵐 수가 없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예, 조상가물이 있다. 그러니까 조상에서 내 조상 윗대의 조상들이 이렇게 공을 들였던 분들, 빌던 분들이 많았던 분들인데 또 그런 분들의 자손이다 보니 그 기운을 같이 느끼는 거예요.
음, 아, 네. 음, 아,
내 밑에 조상님들이 위에 빌고 공을 들였던 분들이 많은데 자손이 그러지 못했어요.
네네.
지금 현재 그러지 않기 때문에 조상에서 나한테 어떠한 거를 이렇게 기운을 주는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 기운을 또 느끼는 거예요.
음, 아,
내 조상이 어떤 상태인 거를 나도 같이 느낀다. 그러니까 조상이 지금 편치 않다는 거예요.
아,
한마디로.
음,
뭔가 인간사에서 너, 너라는 존재가 지금 제대로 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조상에서는 어떠한 거를 이렇게 느끼게 해주는 거죠.
음. 음. 근데 보통 이런 이제 조상바람이 분다든가 뭐 신가물이 있는 분들이 이제 올해 그런 바람이 분다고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보통 그런 뭐 전조 증상이랄까 뭐 그런 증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전조증상 있죠.
그런 거 말씀해 주세요. 아, 네.
네, 있죠. 예를 들어 지금 남녀관계가 지금 막 들썩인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걸로 인해서 올 한 해가 많이 좌지우지 될 거예요. 본인들이.
아,
내 지금 이 년짜, 내 배우자 자리를 이렇게 딱 정리 제대로 하셔야지만이 올 한 해 무탈하게 좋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올 한 해는.
음, 네, 네.
그게 팩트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어, 조상가물 때문에 지금 되게 방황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음,
조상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내가 뭔가 방황을 되고 뭔가 마음 안정이 안 되고 안 하던 행동들을 막 한단 말이에요.
음, 네, 네. 음,
막 밤에 어디 돌아다닌다든지 그리고 막 잠을 안 잔다든지, 그러니까 평상시에 내가 하지 않았던 행동들을 막 하게 돼요.
아, 아, 네, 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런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그걸 알면 되죠. 아, 내가 지금 그래서 그렇구나, 이거를 알면 돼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이 선생님 집을 방문하셔야 되는 건 맞아요. 왜냐면 내 스스로 알진 못해요.
음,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산자와 죽은 자의 사이에서 어떠한 문제가 있는 거를, 그런 거를 문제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네.
어떠한 문제인지를 모르잖아요. 보이는, 본인들은 눈에 보이는 세계가 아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죠.
영의 세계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 영매자인 저희를 통해서 알 수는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느끼는 분들은 꼭 선생님하고 상담을 할 필요는 있어요.
음,
그래야 어, 내가 올 한해 좀 덜 힘들게 가는 건 맞아요.
음,
그래서 여러 점집을 다니기보다는 내가 정말 이 선생님하고 뭔가 인연이 닿아서 이 선생님 집을 어, 방문하는 거를 저는 굉장히 추천해요. 나쁜 거 아니에요.
음.
뭐 근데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아, 네.
무당집을 다니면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절대 아니에요.
음,
당사자가 왔을 때 우리가 점사를 보잖아요. 오시면 그 사람에서 느껴지는 기운으로 점사를 보기 때문에 나온 대로 뭔가가 안 좋다 그러면 뭔가를 또 해야겠는 건 맞겠지만 나오는 대로 이제 그 사람들의 길흉 화복도 알려주는 건 맞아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 이렇게 바람이 막 불 때는 어, 그런 기운에 있는 분들은 꼭 오셔서 선생님하고 상담을 받아야 올해 편안하게 본인들이 갈 수 있는 거죠.
네. 그 올해 연인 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기혼자분들은 이렇게 가까운데 선생님이나 이렇게 성- 좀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런 도움, 예, 도움을 받을 수 있겠네요.
도움이 되죠. 정말 도움이 돼요. 네, 맞아요. 올해 어, 이 남자, 여자 그런 문제로 인해서 많이 좌지우지 되는 게 있어요.
음, 올해 사건 사고도 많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 보통 보면 남녀 관계에서 벌어지는 그런 사건 사고들이 보면 참 많잖아요.
근데 다만 내가 올 한 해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냐, 이게 올해 되게 어, 그런 게 있긴 있어요.
음, 네. 음,
개개인 오셔서 일단 점사를 보면 나와요. 점사를 보면 손님들 보면은 어, 남녀 문제가 해결돼야 풀린다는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올해는 선녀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남녀 문제에 있어서 어떤 변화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꼭 오셔야 된다.
음, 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